느헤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곧 이룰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가 다시 유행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울산교회 처음 왔을 때가 재작년 삼월이었는데 그때 코로나가 울산에 아주 극심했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목사님들이 장례가 나면 가야 되는데 격리돼서 못 가서 다른 공동체 목사님이 가는 일들이 좀 생겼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느 장례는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었던 게 세 개 공동체가 엮여 있었어요. 누구든지 한 명만 격리 안 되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 그 세 분이 전부 다 격리되어 있어가지고 아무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제가 도무지 누군지도 모르는 장례를 가서 어, 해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코로나가 가져오는 다양한 이제 후유증이 있는데요. 많이들 알고 계시지만 후각이 잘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우울증에 걸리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집중력이 저하된다고 해요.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명 brain fog라고 하는데 뇌에 안개가 낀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어, 무슨 말을 하려는지도 깜빡하고 또 어떤 일에 몰입해서 집중이 안 된다고 합니다. 어, 혹시 내가 그렇지 않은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냥 단순한 건방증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그런데 어쨌든 이러한 후유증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 집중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brain fog는 일종의 증후군이라 할 수 있지만 진짜 큰 문제가 뭡니까? 우리가 사명을 이루는 데 있어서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의 삶의 근본적인 어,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아주 큰 어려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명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사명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일 아닙니까? 영혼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 또 이와 관련된 아주 중요한 일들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울산교회는 이제 비전센터 완공이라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 며칠 전에 콘크리트 타설했는데 거의 오 층 바닥을 막 했습니다. 이제 거의 지금 이제 좀 지나면 여러분들이 그 외부 골조는 거의 완성된 모습을 보시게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이 비전센터 완공이라는 중요한 일을 우리가 앞두고 있는데 이 사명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일이 아니라 이 장소를 통해 생명을 살리는 사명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중요한 사명일수록 반드시 무엇이 있습니까? 이 사명을 가로막는 방해, 방해물들이 있습니다. 그 적들은, 그 방해물들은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다른 것에 집중하게 만들어서 중요한 사명에 대한 우리의 집중력을 흐려서 사명을 실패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느헤미야 육 장은 우리의 사명을 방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먼저 우리는 곧 이룰 사명이라는 생각이 들 때 조심해야 합니다. 느헤미야의 성벽 공사는 이제 완공이라는 사명의 완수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원수들이 내가 성벽을 건축하여 허물어진 틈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그때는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였더라. 아멘. 여러분, 적들의 공격이 집중되기 시작할 때가 언제였는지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언제였습니까? 이제 사명이 곧 이루어질 것을 앞둔 상황이었습니다. 성벽이 다 연결되고요. 이제 뭐만 달면 되죠? 성문만 달면 끝나는 거예요. 이 성벽 공사는 완수가 됩니다. 근데 그때 가장 공격이 극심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설교 제목이 곧 이룰 사명인데요. 조금 더 붙어야 돼요. 곧 이룰 사명을 앞두고 집중되는 공격들, 방해들, 뭐 이렇게 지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계속 다섯 글자를 맞추고 있습니다. 네, 본문 일 절로 다시 돌아가면 지금 상황이 어떤 때라고요? 성벽을 거의 다 건축해서 허물어진 틈이 없고 이제 문만 달면 성벽 공사가 완전히 끝나는 상황입니다. 느헤미야가 성벽 공사라는 이 사명을 거의 완수하기 직전입니다. 근데 이때 공격이 집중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문만 달면 다 끝납니다. 다 끝나가요. 그러면 이때쯤 되면 우리에게 어떤 유혹이 쉽게 찾아오기 오게 됩니까? 그죠? 네. 이제 다 끝났다. 어, 이런 마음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렇게 긴장이 해이해지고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그때 마귀가 우리의 사명을 방해하기 위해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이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지금 누구 보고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까?
서 있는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누구에게 조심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선 줄로 생각하는 사람. 아직 안 섰어요. 아직 완성이 안 됐다고요. 그런데 내가 이제 다 되었다고 생각하는 자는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그런 사람이 잘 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조금 뒤면 골조가 거의 다 우리 비전센터가 완성되고 성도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이제 골조가 완성되어 있는 건물을 봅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기 쉽습니까? 아, 이제 다 되어 가나 보다. 그죠? 이때 여러분, 마귀의 시험과 공격이 집중될 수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항상 마음을 풀고 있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럴 때일수록 이렇게 얘기하죠. 긴장의 끈을 놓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긴장의 끈이 아니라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계속 부르짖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 되어갈 시기에, 사명이 거의 완성을 앞두고 있는 시기에 사단이 우리의 사명을 방해하는 전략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좋은 것으로 최선을 막습니다. 무엇으로 막는다고요? 좋은 것으로 최선을 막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산발랏과 게셈이 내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 제가 괄호를 쳤는데요. 원래는 본문에 괄호가 없죠. 이게 제가 친 건데 이유는 뭐냐면 느헤미야가 처음부터 저들이 나를 해할 것이다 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게 아니고 나중에 보니까 저들의 의도가 나를 해하려고 했던 것이었다라고 주석을 붙인 거예요. 본인이 이 사건에 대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이들이 나에게 사람을 보내서 만나자고 할 때는 그런 의도를 드러냈다는 겁니까? 안 드러냈다는 겁니까? 드러내지 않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처음부터 만나자고 할 때부터 야, 내가 너 죽일 거니까 우리 좀 만나자, 이렇게 할 리가 없죠. 어떻게 해서 만나자고 했겠습니까? 야, 우리가 그동안 확 반목하고 대립하면서 너희들 성벽공사 할 때 참 힘들었지. 이왕 이제 근데 다 지어졌잖냐. 다 됐는데 이제는 우리가 굳이 싸울 필요가 없지 않냐. 어, 너희도 이제 하나의 완성된 그런 도시가 됐고 서로 이제 화친하면서 어, 지내보자. 이렇게 해서 사람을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안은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너무너무너무 좋은 제안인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산발랏 때문에 얼마나 힘들었어요. 불안에 떨면서 공사를 해야 됐고, 심지어는 너무 불안하니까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으로 공사를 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열악한데도 공사를 빨리 끝내야 되죠. 너무 이제 치안이 불안하니까. 그래서 오십이 일 만에 공사를 끝냈습니다. 얼마나 고달팠겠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산발랏과 게셈과 평화협정을 맺었다, 이렇게 되어버리십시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아마 느헤미야의 인기는 하늘을 찌를 것입니다. 백성들은 아무래도 갈등보다는 평화를 좋아하기 마련이죠. 더구나 위협이었던 그들과 이제는 평화롭게 지낸다 그러면 너무너무 좋아했을 겁니다. 사 절에 보면 무려 네 번이나 사절을 보내서 평화협정을 맺자고 종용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입장에서는 이건 굉장히 곤란한 거예요. 산발랏의 그 사신이 왔다 가면 이게 소문이 나겠죠. 그러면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야, 왜 왔대? 평화협정을 맺자는데? 그래? 야, 이거 잘 됐네. 느헤미야가 뭐라고 대답했대? 거절했대. 아이고, 왜 그랬대? 네 번이나 이렇게 거절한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에게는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어떤 지도자로 인식되기 쉽겠습니까? 완고하고 호전적인 지도자다라고 사람들이 인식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비난할 명분이 생긴 거예요. 이걸 누가 준 겁니까? 산발랏이 네 번이나 사람을 보내어가며 이런 명분을 만들어 준 것이죠. 여러분, 평화협정은 물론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이 좋은 것이 최선을 방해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최선이 뭡니까? 느헤미야가 이루어야 될 본질적 사명이죠. 성벽을 다 짓는 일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영적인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까지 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중요한 최선의 일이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좋은 일에 흔들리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사명을 방해하는 것들은 의외로 나쁜 것들이 아닙니다. 나쁜 것들은 당연히 피하기가 쉽죠. 그런데 오히려 좋은 기회들이 사명을 방해합니다. 왜냐하면 좋은 기회일수록 정당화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성도나 전도 대상자를 만나는 일, 상담이나 친교 활동, 각종 회의와 나를 부르는 요청들, 이런 것들이 자꾸 많아지다 보면 바빠지죠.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본질적이고 중요한 사명이 우선순위에서 점점 더 멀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느헤미야가 이 좋아 보이는 이 초대에 응했더라면 적들이 그를 죽이고 이 사명의 성취를 막았을 겁니다.
두 번째는 무엇으로 사명을 방해하냐? 비난으로 사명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냈는데, 네 번이나 사절을 보내도 안 통하니까 다섯 번째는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여러분, 당시에 편지는 어, 가죽이나 파피루스에 이렇게 써서 둥글게 말아서 끈으로 묶고 진흙으로 봉인을 합니다. 그래서 전달을 하는데, 문제는 이 편지는 봉인되지 않고 개봉되어 있었습니다. 어떤 의도로 이렇게 편지를 보냈겠습니까? 이 편지가 바로 느헤미야에게 가지 않을 거잖아요. 중간에 많은 사람들을 거치잖아요. 거치는 사람들이 다 이 편지의 내용을 볼 수 있도록 의도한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인터넷 에스엔에스에 게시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산발랏이 느헤미야에게 편지를 보냈다. 이게 뉴스가 됩니까? 안 됩니까? 메인 뉴스가 되죠. 사람들이 야, 편지를 보냈다는데 이거 무슨 내용으로 보냈을까? 본 사람이 있대. 이런 내용으로 있다는 거야. 삽시간에 소문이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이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누가 봤더라 하는 이 입소문이 에스엔에스, 오늘날 에스엔에스만큼 강력한 그러한 이제 수단이 되는 것이죠. 근데 그 편지의 내용이 뭐냐? 칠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여러분, 에스엔에스에 글을 쓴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근데 뭐라고 썼다는 겁니까? 야, 네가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왕이 있다고 떠들고 다닌다던데? 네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닐까? 아니야? 그리고 이 소문이 지금 페르시아에 있는 왕에게 들릴 건데, 소문이 날 텐데 너 어떡할래? 이거 의논하자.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이 진실입니까? 허위 사실이잖아요. 이걸 뭐라고 하느냐? 허위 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입니다. 제가 이걸 목사가 강단에서 잘못 말하면 안 되니까 변호사님께 전화드려서 물어봤어요. 이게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죄가 되냐? 된다는 거예요. 왜? 허위사실이고 또 지금으로 말하면 에스엔에스에 적, 이, 게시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했고, 그리고 문제는 더 심각한 게 고의라는 거예요. 고의성이 있냐 없냐 이게 중요하대요. 근데 고의잖아. 일부러 인봉을 하지 않았잖아요. 어. 근데 문제는 뭡니까? 당시에는 이런 법이 없잖아요. 손해는 누구만 본 겁니까? 느헤미야만 본 것입니다.
저 같으면 그런 편지를 딱 받는 순간 두 가지를 결정, 걱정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야, 이 소문이 진짜 왕에게 들어갔으면 어떡하지? 이걸 걱정했을 것 같아요. 왜냐, 여러분, 왕은 총독으로부터도 식민지의 상황을 보고받지만 별도의 감찰 기능을 가지고 총독의 비리가 있는지 없는지도 별도로 그 식민지에서 보고를 받도록 돼 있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총독의 비리를 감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안 좋은 소문은 왕의 귀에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걱정이 들 거고, 두 번째 걱정은 이 편지 누가 받지? 그리고 본 사람 다 찾아내가지고 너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고 다녔어? 색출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이걸 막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겠어요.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고통스러운 일이 뭐냐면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사람들이 보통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의 정반대의 내용으로 비난을 받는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요, 총독으로서 자기의 권위와 특권을 포기한 사람이에요. 받아야 될 봉급도 안 받고 열심히 봉사하고 있다고요. 그런데 권력에 굶주린 자라, 왕이 되려고 하는 자다, 이런 비난을 받은 것이죠. 느헤미야가 권력을 추구했다면, 죄송합니다, 표현이 좀 거칠어서, 미쳤다고 총독으로 예루살렘에 오겠습니까? 왕 옆에서 잘하고 있었는데 거기서 왕 옆에 붙어 있어야죠. 그런데 권력을 다 포기하고 자기의 모든 걸 내려놓고 왔는데 자기의 권력을 추구해서 왕이 되려 한다, 이런 비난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가슴 아픈 비난입니까? 여러분, 이런 일을 겪게 되면 가장 먼저 뭐가 상하죠? 감정이 상합니다. 감정. 나의 유익을 위해 한 일이 아닌데 내가 하지도 않은 일에 대해서 이런 비판을 받게 되면 분노와 서운함의 감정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내가 뭐 하려고 이거 하고 있지? 이 표현이 좀 거칠어질까 봐 잘 안 나오는, 때려치워볼까? 이런 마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굳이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될까? 그럴 때 뭐가 오는 것입니까? 이 사명의 위기가 찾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느헤미야는 자신을 향해 비난을 퍼붓고 잘못된 소문을 내는 사람을 찾아가는 대신에 하나님 앞에 갑니다. 구절을 보십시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주님, 제가 지금 이런 비난과 이런 억울한 일로 인해서 내 감정이 상하고 내 마음이 흔들리는데, 내 힘이 약해지고 있는데, 주님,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두려움으로 사명을 방해합니다. 사명을 가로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사명자의 마음에 두려움을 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방법도 안 통하니까 나중에는 스마야를 통해 거짓 정보를 올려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한다. 그래서 성전의 외소에 숨도록 종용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전에 들어가는 죄를 범하게 해서 리더십을 흔들려는 의도였죠. 결국 그들이 행한 모든 이 행동의 의도가 무엇이었느냐? 십삼 절에 드러나 있습니다. 십삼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명자를 흔들고 비난하고 여러 가지 말로 공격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가장 큰 이유는, 큰 목적은 뭐냐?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의 마음에 무엇을 심어주려고 하는 것입니까? 바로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명에는 불확실성이 있어요. 이 불확실성을 앞에 둘 때 우리는 사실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회사를 운영하는 분들은 자본금을 좀 더 올릴 필요가 있는데 투자자를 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어떤 분들은 직업을 다시 찾아야 되는데 내가 이 일을 그만둘 때 다른 직업을 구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부당한 요구를 받았어요. 분명히 거절해야 되는 거 압니다. 근데 이 거절 때문에 내가 손해를 보면 어떡하지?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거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이 두려움 때문에 우리의 사명이 흔들리게 되고 우리가 사명에 집중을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어날지도 모르는 일 때문에 일어나야 할 일을 자꾸만 놓치게 되는 것이죠. 이런 두려움이 결국 사명을 가장 크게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이 사명의 완성을 곧 이룰 때를 앞두고 사명의 적들이 어떻게 사명을 방해하는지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좋은 것으로 최선을 막고요. 두 번째는 비난으로 방해하고, 세 번째는 두려움으로 방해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 이런 많은 방해들을 이겨내고 곧 이룰 사명을 실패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는 끝까지 완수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두 가지의 핵심 단어를 발견합니다. 하나는 분별이고 하나는 집중입니다. 한번 따라 해볼까요? 분별과 집중. 예, 분별하고 집중하면 사명을 이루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사람의 말을 분별해서 들어야 돼요. 사람의 말은 이제 자기의 입장에서 생각해서 말을 하잖아요. 그 말이 오해나 때로는 잘못된 말일 수 있거든요. 그런 말에 내가 굳이 흔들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우리 안에 일어나는 감정입니다. 억울한 비난을 듣게 되면 억울하고 화가 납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할 사명보다는 어디에 집중하게 되죠? 내 감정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디에 에너지를 쓸까요? 이 소문이 누구에서부터 나왔을까? 누가 이런 말을 했어? 이런데 에너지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팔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야, 그런 일 없어. 거짓말하지 마. 한마디로 일축하고 더 이상 대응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해야 할 더 중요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은 것이죠. 우리 같으면 막 기자회견이라도 열고 싶었을 것 같아요. 나 그런 의도로 이 예루살렘에 온 거 아니다. 나 그런 의도로 한 번도 살아본 적 없다. 사람들에게 막 선포하고 다니고 싶었을 거예요. 해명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애써 자기를 변호하지 않습니다. 왜요? 때가 되면 사명이 완수되고 그러면 그때가 됐을 때 자기의 모든 억울함이 밝혀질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때가 때가 되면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찾아다니면서 해명하고 그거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다닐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모든 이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가져가서 기도합니다. 주여, 저를 힘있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억울한 말들을 들을 때 일어나는 이 억울한 감정, 분노의 감정을 우리가 어떻게 착각하기 쉽냐면 정의감으로 착각하기 쉬워요. 이건 잘못된 거니까 바로 잡아야 돼. 정의감으로 착각합니다. 근데 그것은 알고 보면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분노일 수 있습니다. 그런 감정을 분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데 치명적인 실수나 판단착오를 하게 돼 있어요. 내가 뭐 하려고 이거 하고 있지? 이런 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판단착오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감정을 사람에게 토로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은 아시지요? 때가 되면 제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저는 제 사명 감당하며 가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방해를 이겨내고 곧 이룰 사명을 끝까지 완수하려면 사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는요, 정치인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기회를 얻었습니다. 바로 수많은 주변의 적들과 화친할 수 있고 내부의 치안을 안정시킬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일이었어요. 정치인 느헤미야에게는 이건 더할 나위 없이 유리한 일입니다. 더구나 느헤미야는 중앙 정치 무대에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정치적 감각이 누구보다 뛰어납니다. 이것이 자기에게 좋은 일이라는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제안에 대해서 느헤미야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겠습니다. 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곧 그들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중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물론 주변의 적들과 화친하고 적을 없애고 치안을 확보하는 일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그들의 그 좋은 제안을 듣고 나서도 내가 해야 되는 더 본질적이고 중요한 사명이 무엇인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더 크고 중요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좋은 일입니다. 산발랏이 제안한 것. 그렇지만 이 좋은 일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이 중요한 일을 희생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단호히 좋은 일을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좋은 기회들을 우리가 거부하기 힘든 이유는 우리 스스로가 사명에 집중하지 않고 다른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정당화하기가 아주 쉽기 때문입니다. 이 좋은 기회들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지금 승진해서 너무 바쁘니 가정 예배는 좀 다음에 하자. 이런 거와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모든 사명에는 수많은 방해물들이 있는데요. 그 방해물들의 상당수는 의외로 좋은 기회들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과 중요한 일을 분별해야 되는데 그 분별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나의 사명에 집중하는 거예요. 거기에 집중하면 좋은 기회와 중요한 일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꾸만 나에게 좋은 기회를 제시하면서 중요한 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이제부터는 이렇게 외치셔야 합니다. 내가 이제 이 큰 일을 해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제 이 큰 일을 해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자꾸만 나를 부르면 얘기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은 다 이루어져 갈 때 공격을 더 집중적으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기회들, 그리고 비난에 대한 억울함, 과연 될까라고 하는 두려움이라는 이 감정이 우리의 사명을 집중적으로 방해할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그 감정을 잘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자꾸만 그 감정에 집중해서 누가, 누가 그랬노 이렇게 다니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십시오. 주님, 억울해 죽겠습니다. 주님 좀 도와주세요. 주님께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해가 찾아올 때 느헤미야처럼 외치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제 이 큰 일을 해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집중하셔서 사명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